야, 태어나서 이런 간장은 또 처음 먹어봅니다. 김치백숙.
사면이 노릇노릇하게 완전 스테이크로.
자동차 유리 복원제입니다. 제주 갔다가 돌아와 보니 차에 앞유리에다가 돌이 튄 것처럼 쿠팡에서 만 사천 원 정도 주고 자동차 유리 복원제 몇 가지가 있던데 저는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 주입기를 꽂고 조이기, 복원제가 주입되고 있는 이게 다행히 밖으로 새 나오진 않네요. 이거를 몇 번 반복하라고. 보통 우리가 순간접착제를 여기 뿌리면 옆으로 퍼지잖아요. 퍼지지가 않네요. 이게 고기 안에 딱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게 조여진 상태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어, 정말 많이 없어졌는데요. 너무 신기한데요. 지금 다 스며들었어요. 지금 한 십 분이 지났는데 금이 갔던 자리가 보이지 않아요. 효과가 좋은데요? 오, 많이 없어졌다. 정말 신기하게도 거의 안 보입니다. 자, 이걸 조금 더 덧발르래요. 셀레판 종이로, 여기 셀레판 종이가 있는데 안에 봉 이렇게 덧발라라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덧발랐어요. 지금 기다리고 난 다음에 요것도 그대로 보관해 놓고 다음에 또 혹시나 그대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십 분 정도 지났고요. 거의 흔적이 없습니다. 본드 찌꺼기를 좀 긁어내고 만족스럽습니다. 복원하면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든다고 하는데 구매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 좋은 날 하세요. 자, 오늘은 마음의 숲 강연을 하는 보은 지역에 잠시 왔습니다. 이곳에 오늘 답사를 해서 어떻게 마음의 숲 강연을 진행할지 현장을 와서 어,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아, 이게 바로 고시랑 장독대가 저기 보이네요. 산이 바로 우리가 잠을 오늘 잘 곳입니다. 이곳이 고시랑 장독대 벤처기업. 어,
안녕하십니까.
희망입니다. 아이고, 희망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야, 오래간만에 또 옵니다.
<laughs> 네, 해 바뀌고 오셨어요.
장독, 예, 장독대가 여전히.
네, 그게 안에는 식초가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식초 들어가 있어요.
네, 얘도 보세요. 얘도 <laughs> 그렇게 성하던 게 빡 쫙 그리고 올라갔잖아요.
어.
나무 보세요.
아, 다 이발해놨네요.
이게 저희 시할머니, 시할머니 밥솥.
시할머니. 시할머니 밥솥.
예. 한번 해 먹어요.
여기 밥, 여기 한 몇 인분 들어가요? 여기는?
엄청나겠죠?
와, 이십 인분 넘겠네.
이십 인분은 넘을 거예요. 예. 그래도 옛날에는 이 밥 모자랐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여기는 이제 국, 국, 국이나 뭐.
예. 여기는 이제 우리 시어머니가 쓰시던 거예요.
아,
사실은 여기 구멍이 났거든요.
시어머니가 쓰던 곳이.
예.
아, 구멍이 났군요.
예. 그래도
띄워서 할 수 있어요?
못 버려요. 아까웠어요.
아, 못 버리지.
<laughs> 어머니 쓰시던 거니까. 그래 때웠어요.
때워 쓰시는구나.
<laughs> 예, 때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예, 제일 큰 거 샀습니다.
제일 큰 거.
이거는 뭐 안성에서 맞춰서 왔어요. 얘는 이제 콩이 한 가마니.
야, 한 가마에 들어간다고요?
예, 팔십 킬로그램.
솥 비싸죠?
비싸죠. 우리 옛날에 이게 이십 몇 년 전에 샀는데 팔십만 원이었어요.
이십몇 년 전에.
예. 들어가십시오.
아, 이, 이 좋은 향기.
우리 동네에서 땄는 겁니다.
아, 우리 동네에서, 아, 여기서 보은에서.
이 진짜 우리 동네. 예, 예, 우리 동네. 야, 야, 이렇게 안 만져보셔도 보기보다 되게 보들보들합니다, 이게.
이야. 아,
음. 그래서 이걸 담갔어요. 음, 담갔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좀 더 불어야 되거든요.
예, 예.
불면, 어, 이렇게 보들보들하잖아요. 그죠? 아, 뜨겁습니다.
아,
이쪽으로 만져보세요. 음.
아, 진짜 보들하네요.
예, 예.
이건 뭐예요, 선생님?
이거는 이제 머위나물.
머위나물.
예. 약간 쌉싸름한데 이거는 봄에 명약입니다.
아, 야,
이게 진짜 명약입니다. 제일 좋은 거는 국장님 이거 이게 뭐냐 부추잖아요.
명품.
원래 처음 뜯는 거.
올해 처음 들은 거예요?
뜯는 거, 예. 요 부추 전부추 드리려고.
<laughs> 예.
이 첫 올라오는 부추는 부자간에도 안 나눠 먹는데요.
아,
그만큼 이게 좋다고. 엄마는 요걸 전부추가 아들만 준답니다. <laughs>
그 올해 처음 올라온 부추.
예. 처음 올랐는 거. 음.
야, 생긴.
요거 제가 요 그 전부추가 바로 드릴게요.
예, 야, 예.
음.
야, 명상음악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앉으세요. 예. 아!
참, 야, 어디 가나 이렇게 명상음악이 나오고 감동입니다.
아, 저는 이제 감사합니다. 맘트라를 항상 하니까 틀어놓고 합니다.
음, 아, 참. 직접 딴 표고버섯, 겨울을 난 표고버섯.
진짜 추운 겨울을 예, 해내고 나왔습니다.
도라지에 콩고물을, 음?
예, 도라지 증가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콩고물을 입혔습니다. 예.
아, 그게 왜 불이 나면 끄다가 왜 죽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네.
그쵸? 피하면 되는데 이런 생각하는데.
불을 끄러 가도 이제 그 큰 불은 끄러 가는 게 아니라 잔불만 끄는 거고, 잔불만 끄는 거지. 그 불 끄는데 우리 모닥불 넣어놓고서도 거기 일 미터 앞에도 우리가 못 서 있는데 그 불도 생각을 해.
맞네.
응, 응, 응.
열, 화기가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산에서 나무 이쪽 산에 있는 게 이쪽 산에 있어도 순식간에 그냥 요새 텔레비 나온 거 봐봐요.
아예 서 있을 수가 없겠네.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 정도가 아니라 이런 골짜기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쌓인 게 뭐 삼 미터씩 쌓였다라잖아. 여기도 그 정도로 쌓인 데도 많아. 그럼 불이 확 났다 이게 확 올라오면 그게 획도로 그 열이 확 가까이 있어.
어. 아, 열, 열기가 하고.
어, 그 큰일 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농촌에는 지금 이 삼, 사월 되면 그 자꾸 이렇게 뭐 쓰레기나 깔비나 뭐 낙엽을 태워야 되는군요.
그 논, 음.
그래야 농사를 또 새롭게 지을 수 있군요.
그래 벌레 잡는다고 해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그래서 논둑에 이제 이렇게 뚝으로 밭둑이나 태우고 하잖아요.
아, 벌레
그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그 감시원들한테 전화해갖고 그분들을 옆에 있으면서 예, 그래서 불을 태운 거고
두고. 아, 꼭 필요하군요.
꼭 필요한 거죠.
아이고, 그냥 학장님 빼고 그냥 예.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 귀한 거를. 표고버섯이죠. 표고버섯에 올해 처음으로 듣는 그 부추.
음.
야,
쌀누룩인데 이거를 간장에 이십 년 된 간장에 넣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보세요. 끌쭉합니다. 이렇게.
간장이군요, 이게.
예. 학장님 끝맛을 싹 느껴보면 연유처럼 또 되게 맛있습니다.
음, 태어나서 이런 간장은 또 처음 먹어봅니다. 간장에다가 누룩을 띄워서, 여기 지금 쌀누룩인데 여기 아주 말캉말캉하고 맛있습니다.
음, 쌀누룩. 음.
이야, 향이 아주 올해 처음 난 부추를 지금 구워서 자르고 있습니다. 음, 부추의 향이 아주, 예, 기름이 없으니까 확실히 담백하네요.
기가 막히죠? 예. 예.
아홉은 찐, 구중, 구포, 하수오. 이게 어디서 난 거예요?
우리 밭에, 예, 우리 밭에.
여기 밭에서.
심어놓은 게
이게 이제 십 년이 지나면 포, 포크레인으로 캐, 캐, 캐야 된다는 거죠?
포크는 이렇게 캐는 겁니다. 예.
그만큼 이게 뿌리가 땅에 깊게, 땅의 기운을 깊게,
예, 깊어야지. 예, 예. 얘 가지고 백숙을 만들어 놓으면 향긋합니다.
이걸로 백숙을 만든다고요? 튀기, 튀.
그래, 요렇게 노릇노릇하고 스테이크식으로 굽는 거예요. 음.
아, 그 이게 손이 엄청 가는군요.
예, 예, 예. 스테이크식으로 해놔야 겉바 정말 쏙쏙.
급바솥.
예.
아,
이렇게 싹 긁어봐도 고스락고스락 소리가 나잖아요.
이 두부는 언제 본인이 직접 하신 거예요?
예, 그럼요. 사면이 노릇노릇하죠. 완전 스테이크로.
야, 이거 두부가 아니라 빵 같기도 하고. 빵.
멘보샤.
예, 뺑.
<laughs> 멘보샤 같죠?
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겉, 겉은 바삭하고 안에 촉촉하고. 아, 물이 아주 깨끗하네요.
돗자리 개인 방석 준비해 주세요라고 지도자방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나도 같이 챙겨왔는데.
네.
<laughs>
돌미나리. 그래, 학장님 오늘 한번 드시라고.
냄비가 좀 저 불 올리는 거.
와.
한 번만 드셔보세요.
야.
그냥 싱겁고 그러는데 그래도 돌미나리 자체를 그냥 드시. 우리 보기보다 사람들 간장 없습니다.
음. 야.
주인 선생님 뿜뿜.
혼자 잡수시고 잡수시고 아니면
아, 과연 뭘까요?
우와, 빨간색 김치, 김치네요.
우와.
와.
김치백숙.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거 김치가 멋지거든요.
이런 백숙은 처음 먹어보네요.
아, 그래요?
예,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네요.
음,
지금 백숙을 했는데 다 국물에 기름기가 전혀 없어요.
음. 기름이 없습니다.
닭을 발효했다고요?
음.
어, 그렇게 가능한가요?
그럼요. 저희는 고기 그냥 안 먹습니다. <laughs>
어, 좀 얼마 정도 발효를 하는 거예요?
사십여덟 시간.
아,
그게 우리 비법이에요.
어디다가 발효를 하는 거예요? 아, 새소리, 맑은 아침의 소리, 닭소리. 잘 주무셨어요, 선생님?
잘 주무셨습니까?
예, 잘 주무셨어요.
학생님, 아침은 떡국입니다.
정말요?
네, 떡국입니다. 꽃떡국 끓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제 마음, 제가 떡돌이거든요. 떡을 좋아해서. 이야.
대추를 이렇게 씨를 빼고 말려가지고 음, 차를
예. 아, 대추.
그러니까 나무를 응.
지금 바람이 아래로 내려가요. 그, 그, 그 연기가.
홍갓인데, 예, 그래서 색깔이 홍갓 색깔이 이렇게 나옵니다.
홍갓.
음, 예.
홍갓.
음, 예.
고추 여기 들어가야 진짜.
그래서 이게, 이게 들어가야 국물도 약간 칼칼하고 또 이제 요 맛, 향기도 그렇게 나옵니다.
음. 색깔이 어떠, 어떻게 이렇게 자, 자두색으로 나오죠?
홍갓.
홍갓 때문에.
예. 홍은 붉은색이잖아요.
예. 갓.
붉은 갓. 음, 맞습니다.
음, 갓김치 할 때 그 갓. 근데 홍색이군요, 이게.
그, 그게, 그, 그거는 청갓이고, 홍갓은 어머니는 아실 겁니다. 김, 김장할 때 조금 다서 넣습니다.
아.
그거를 우리가 이제 심어가지고, 요렇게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위적인 색깔이 아니고 갓물입니다. 갓물.
음.
예.
아, 갓, 이, 이 녹색깔 이거에 빠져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와.
이게 원래 붉은색인데 빠져나와 버려갖고 파란색입니다.
아, 불, 아.
아, 이게 다 두부틀.
어, 하나짜리고 뭐 두 개 나오고 몇 개 나오고 사람 여럿일 때는 큰 걸로 하고 그런 건 이제 하나짜리.
아. 하나짜리 두부. 아하.
예.
이야, 여기 물 빠지는 털이 다 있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물 빠지게끔 할때는.
아. 요거는 일 인용, 요거는 몇 인용 다른.
이게 저희 집안에 그 장류 쓰던 게 다 내려오는 겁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게 하여튼 여기 썩었잖아요.
예, 썩었네요.
썩었는데 이게 메주 만들 때 찢던, 예, 이거.
아, 이게 구, 절구통, 절구.
그 뭐라 그러는 저거? 예, 절구.
메주할 때.
예, 예. 그 선생님 여기 세워놨는 네모각 있잖아요. 그게 메주 틀입니다.
예, 예. 아, 이게 메주들이.
저 이백 년이 넘었는 거예요.
아이고.
예. 이거는 우리 왜 대밥.
그거, 그거 이제 여기 사람들 많이 올 때 말하지 마세요. 혹시 없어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 우리 할머니, 우리 어머니가 쓰실 때 반지꼬리.
반지꼬리.
예. 그리고 여기는 우리 이제 시, 시제, 시제 지낼 때 떡을 쌌던, 떡을 쌌던 겁니다.
음.
이거 한번 보세요. 떡을 이렇게 싸서 시제 지낼 때.
아, 떡을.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영화에도 나왔는데, 선생님 보세요.
어.
저 구멍이 났잖아요.
예, 예.
구멍이 났는데도 썩지 않아요. 저 보세요.
나무네요?
이 나무예요. 이거 이제 콩 같은 거. 예, 예, 콩 같은 거.
절구 이제 맞아요. 막 빻는 거, 빻고 하는 거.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것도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이것도 우리 할아버지들이 다 만들었네. 이게 유산입니다.
유산이네요.
예, 예.
와.
이 그릇 한번 보세요. 그릇 이렇게 깨서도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반찬, 김치 보시기, 요런 거 물김치 보세요.
아.
이 국그릇. 음, 그래서 제가 이거 아직 그릇 많은데 이렇게 그냥 전시해 놨어요.
음. 예.
어이구요.
김치, 파. 오늘의 아침의 메뉴는 떡국. 제가 참 좋아하는 떡국입니다. 국물도 있고 떡도 있고 요기도 되고 잘 넘어가고.
아까 그 <laughs> 음식한 사람이 너무 오라니까 또 너무 잘
뭘 갖다고요?
어우, 숟가락이 안
먹겠습니다.
음.
돌아갈 정도로 뻑뻑하고 아주 진국이네요, 정말. 표고버섯인가요? 이게 표고버섯.
예. 표고버섯. 표고버섯하고 파하고 이렇게 곁들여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그것도 괜찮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
네.
예.
아, 이것도 고생하셔야 되겠네.
예.
사장님 조심해서 다녀가셔요.
예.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셔.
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의성군 구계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아, 그곳에 집들이 전소되고 그리고 천년의 고찰인 보은사가 모두 전소되었다고 합니다.